자, 이게 여기 엄청 큰 마당도 있고 꽤 좋아.
좋은지 안 좋은지 살펴보고 찍어야 돼. 좋으면은 그냥 찍고.
저희 저, 저쪽 한번 봐볼게요. 새도, 새도 있습니다.
찍고 있어, 근데?
저쪽에 야외, 야외도 있고 저 차도 보여요.
야외도 있고 나무도 있고
저쪽에 뭐 조각상도 보이네요.
그리고 저쪽 진짜 정말 큰 산이 보입니다. 물도 첨벙첨벙하고요.
일단
강아지들도 많고
강아지 풀이요.
연기가 너무 많이 나요.
마크도 마크도 있습니다. 여기 큰 바위가 저쪽에 있고요.
이쪽 이렇게 쌓아져 있고요. 차들도 엄청 많습니다. 그리고 경
돌탑도 있네요.
강아지
여기에서 좋은 돌탑을 만들 수 있고.
그리고 저쪽 큰 바위를 쌓아놓은 거 보니까 저거는 그냥 그냥 막으려고 세우는 것 같아요. 저쪽에 큰 바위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니 일곱 개까지 서 있습니다. 바다
근데 여기 들어가지 말라고 써있긴 한데 한번 조금 들어갈게요.
절대 얘기하지 마세요.
들어가지 마세요.
바다가
사람 몇 명 들어오긴 했는데 일단 들어올게요.
어, 사람 한 명, 한 명도 한, 하나 들어오긴 했는데 약간 해서
지금 여기 물, 물 엄청 물바다거든요. 저쪽
이쪽 내려가면은 바로 모래예요.
바다에 있습니다. 다, 다 들으셨죠?
잘했죠?
여기 돌도 많고 이 뭐가 많네요.
흙도 좀 많긴 많아요. 그래갖고 저희는 바, 돌멩이를 밟고 다녔어요.
여기 거의 큰 카페급인데요. 제, 제, 제주도 여행 계획 있을, 있을 분 여기 오, 오세요. 알죠?
이쪽 빵, 빵은 없지만 시킬 게 많. 하지만 약간.